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경제와 민생이 총체적 위기 상황이라며 총선 공약이었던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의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을 십칠 일 다시 제안했다. 백칠십오 석의 압도적 의석을 얻은 야당 대표의 말이니 흘려들을 얘기가 아니다. 십삼조 원의 예산이 든다. 이 정책은 이 대표의 대선 공약인 기본소득과 맥이 닿아 있다. 대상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이다. 이 대표의 지난 대선 공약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 연 이십오만 원 일 회 지급으로 기본소득을 시작하고 임기 안에 이를 사 회 이상으로 확대한다고 돼 있다. 이 대표는 경기도 지사 시절부터 코로나십구로 인한 긴급 재난지원금의 보편 지급을 계속 주장해왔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십육 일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무분별한 현금 지원과 포퓰리즘은 나라의 미래를 망친다며 이것은 마약과 같은 것이라고 말했다. 이를 의식한 것인지 이 대표는 이런 건 포퓰리즘이 아니다. 국민 다수가 필요한 정책을 하는 걸 누가 포퓰리즘이라고 하느냐고 반문했다. 이 대표가 십칠 일 제기한 민생 대책 중엔 소상공인 대출 및 이자 부담 완화 일조 원, 소상공인 에너지 지원 삼천억 원, 소상공인 전통시장 지원 사천억 원도 있다. 이 부분은 정부 여당과 협의가 가능할 것이라고 본다. 문제는 기본소득 방식의 민생회복 지원금이다. 현금 지원에 대한 기대감도 적지 않다. 일정 부분 소비진작 효과도 있다. 하지만 이를 시행하려면 추가 경정예산 편성이 불가피하다. 결국 나라 빚을 늘릴 수밖에 없다. 재정이 넉넉지 않은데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기본소득 방식에 집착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지원금이 꼭 필요하지 않은 계층도 있는데 이들에게 굳이 지원해야 할까? 문재인 정부도 지난 이 차 긴급재난지원금부터 선별 지원 방식으로 전환했다. 이 경험을 잘 살리면 보다 적은 예산으로 취약계층을 지원할 수 있다. 이 대표가 주장하는 민생회복지원금은 자신의 공약인 기본소득 실현을 위한 포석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다. 기본소득은 문재인 정부 시절의 소득주도 성장만큼이나 검증되지 않았다. 이상과 지속가능한 제도는 다른 차원의 문제다. 기본소득을 시행하기 위해선 재원이 필요하다. 국토보유세나 토지이익 배당금제 같은 토지대상 과세 방안을 내세웠는데 그림이 명쾌하지 않다. 문재인 정부의 김수현 전 청와대 정책실장이 쓴 부동산과 정치엔 보유세 포퓰리즘에 대한 비판 대목이 있다. 누진세율을 적용하면서 개인별 소유 부동산을 전국적으로 합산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다. 중저가 주택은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실효세율이 매우 낮은 반면 고가 다주택자들은 평균 이상 높은 세금을 이미 부담하고 있는 셈이다. 김 전 실장은 시가 대비 세금 부담률인 보유세 실효세율을 일 퍼센트로 높이자는 주장도 이런 구조하에선 불가능하다고 반박했다. 일 퍼센트로 하려면 저가 부동산마저 세율을 대폭 올리거나 고가에 대한 지금보다 수십 배나 더 많은 세금을 물려야 한다.
그는 책에서 이재명 후보가 주장했던 모든 토지를 과세 대상으로 하는 국토보유세는 모두 올리되 저가 주택 소유자에 대해서는 되돌려준다는 것이다. 조삼모사이며 결과는 같다고 지적했다. 이어 이 후보의 국토보유세는 전형적인 보유세 포퓰리즘 사례다. 포장을 어떻게 하든 고가 과다 보유자만 올리자는 주장이라고 덧붙였다. 복지국가를 주장하는 쪽에서는 기본소득에 반대한다. 푼돈 기본소득이 보편적 복지국가 건설을 방해한다는 이유에서다. 기본소득이나 복지 확대 모두 재원 대책이 없으면 실현 불가능하다. 한국의 조세 부담률이나 사회보험료를 합한 국민 부담률은 경제개발협력기구 평균보다 낮은 수준이다. 고령화에 따른 복지 지출은 늘 수밖에 없다. 이를 감당하려면 장기적으로 보편 증세를 해야 한다. 소수의 부자에게만 세금을 더 걷어 기본소득이나 보편복지를 할 수 있다고 선전하는 것은 기만행위에 가깝다. 일본은 저출산세를 신설한다고 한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일 인당 한 달에 오백 엔, 약 사천오백 원을 징수할 계획이라고 한다. 아동수당과 육아휴직급여 확대분을 마련하기 위해서다. 일본 야당은 육아 증세라고 비판하고 여론조사 결과도 우호적이지 않다. 이것은 완벽한 해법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 그럼에도 목표를 제시하고 재원 마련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는 점은 평가할 만하다. 우리는 그런 대안을 애써 무시하고 있다.